안녕하세요.
네. 아우, 인상적이에요.
한가빈입니다.
처음에 저는 그 빨간 저한테 던지는 줄 알았어요. 받으려고 그랬잖아요. 아유, 받았어야 되나 막 이랬었는데. 예. 어쨌든 한가빈 씨를 저희가 모셨는데요. 자, 오늘의 주인공 한가빈, 그녀가 누구인지 우리 박찬 리포터가 정말 어, 상큼 부담스럽게 <laughs> 멋지게 소개해
네. 네.
알겠습니다. 기대해 주십시오.
주시겠습니다. <laughs>
자, 트로트를 틀어줘. 오늘 초대 손님은 가수 한가빈입니다.
틀어줘!
천구백구십 년 경기도 광명 출생. 초등학생 시절 에스이에스와 핑크를 보며 가수의 꿈을 키우던 그녀. 중학교 때 이미 기획사 연습생으로 발탁되며 일찍부터 가수의 길을 건나 했으나 소속사의 부도로 가수 데뷔의 기회는 기약 없이 멀어지고 대학에 입학 후 대학생 트로트 가요제에서 수상하며 다시 가수 데뷔의 기회가 찾아왔으나 역시 가수 데뷔는 쉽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절치부심 가수를 향한 그녀의 도전은 멈추지 않았으니 혼자서 앨범을 발매하고 혼자서 행사를 뛰면서까지 가수로서의 열정을 보인 그녀. 지금의 소속사 대표를 만나 연기와 노래의 두 마리 토끼를 쫓기 시작하더니 급기야 최근에는 미스트롯을 통해 존재감 뿜뿜! 한가빈이라는 이름 석자를 대중들에게 떡하니 새겨버립니다. 노래면 노래, 연기면 연기, 트로트계의 진정한 트로테이너로 거듭나고 있는 그녀는 바로 한가빈!
예! 네! 한가빈 씨를 정말 부담스럽게 그래서 어, 어, 직접 이렇게 옆에서 당해보시니까 어떠세요?
네. <laughs> 얼굴이 빨개질 정도로. 어. 네.
약간 부담스러우시죠?
<laughs> 강하다뇨.
<laughs> 아, 그렇습니까?
예,
아, 너무 뭐 기분 좋고요.
예, 예.
사실 어딜 가서 이런 프로필 소개를
그러니까요.
아,
받아보겠어요.
오직 한가빈 씨를 위한 시간입니다. 여러분, 아, 문자도 또 라이브 채팅으로도 많이 많이 좀 참여해 주시고요. 일단 저희가 처음에 만나본 곡이 편승엽의 찬찬찬.
네. 네.
이 노래는 저희가 사실은 그 예전에 저도 뭐 이렇게 노래방 이렇게 가면은 꼭 한 번씩 부르던 노래, 너무 신나게 따라 불렀는데 이게 미스트롯 때도 이렇게 노래를 하시면서
맞아요.
네.
당시 퍼포먼스가 아주 화제였었죠.
맞습니다.
예.
어, 지금 아까도 갖고 왔던 그 빨간 치마가 바로 그 빨간
아,
아,
치마예요.
그렇군요.
진짜요?
네.
아, 참 걸. 예.
<laughs>
<laughs> 그 빨간 치마를 던진 게 굉장히 인상이 깊었나 봐요.
예, 예.
그래서 어, 뭐 저라는 한가빈이라는 사람을 알았던 분이던 모르던 분이던 어, 굉장히 뭔가 캐릭터가 있는 친구구나라고 <laughs> 생각해 주시는 것 같고, 또 사실 조금 이제 비하인드 스토리를 얘기하자면 저는 그 치마를, 그 치마 안에 입었던 bodysuit를 처음에는 입고 싶지는 않았어요.
음. 네네네. 어.
네. <laughs> 처음에는 살이 안 보이고도 뭔가
바디스투. 예, 예, 예. 아, 지금, 지금 저건가요?
아, 나오네요.
아, 저거 예전에 저 비욘세 언니
네, 저거 맞아요. <laughs> 네, 맞아요.
오,
<laughs> 본 것 같아요, 본 것 같아요.
맞네요. 네, 제가 개인적으로 비욘세를 굉장히 좋아하고 또 내한 공연이 왔을 때도 저는 보러 갔었어요, 실제로.
아, 그렇구나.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너무 낯이 익은 그런 옷이긴 하지만 그래도 제가 실제로 제가 입으리라고는 생각 안 했었거든요.
음.
근데 작가님께서 이제 저한테 얘기를 하시기를, 어, 저는 먼저 어필했었어요.
예, 예.
저는 작가님, 저는 살이 안 보이고도 섹시할 수 있다는 걸 보여주는 무대를 꾸미고 싶어요 라고 얘기했는데 작가님이 그냥 가빈아 살이 안 보이면 안 섹시한 거야?
어, 꾸미고 싶다.
라고 <laughs> 얘기하시더라고요.
아, <laughs> 네네네.
그래서 오 센티미터를 잘라와 그랬는데 그 오 센티미터가 생각보다 많이 잘린 거예요.
음,
그래서 이게 자꾸 춤을 추다 보니까 움직이다 보니까 치마가 딸려 올라가더라고요.
올라가요.
그래서
예.
아.
제, 제 의도와는 관계없이 위, 윗도리가 돼버리는 <laughs> 상황이 된 거예요.
아, 세상에.
그래서 아, 이거는 문제가 심각하다라고 해서 뭔가 그래도 입을 수 있는 방향으로 만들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나의 뚫리면서.
음.
해서 이제 수선집에 가서 다시 여쭤봤어요. 이거 어떻게 다시 옷을 기사회생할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느냐 했더니 그러면 수영복처럼 만들면 가능하다라고 해가지고 이제 그렇게 탄생이 됐죠.
음. 네네네네. 어, 오히려, 예. 아, 그런, 아이고, 비하인드가 있었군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이게 사실
예.
네.
한가빈이라는 그 이름 석자를 알리게 된 어떻게 보면 되게 결정적인 계기가 된 거예요.
한가빈 바디스트, 예.
응.
맞아요. 좀 그런 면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고 욕은 사실 되게 많이 먹었어요.
어, 그래요?
아이고.
네.
잠시만요.
뭔가 조금 이런 거 있잖아요. 막 왜 그렇게 굳이 그렇게까지 입어야 되느냐 이런 욕도 많았는데 사실은 뭐 제 의도와는 관계는 없었지만 그래도 인상 깊은 게 돼서 좋은 점도 많은 것 같아요.
음. 네네네. 음. 그렇군요.
네, 뭐 시구도 하게 되고 또 뭐
예. 음. 지금 저 화면은 어디 미스트롯 때, 아, 제 친구들 같이 나왔던 출연진들.
네, 같이 저희 팀 미션 할 때 또 안소미 김나희 언니고요.
네네네. 아, 그렇군요.
네, 뭔가 이렇게 친분이 또 두터워졌어요.
아유. 예.
이거는 시구 장면이고 롯데에서 시구를 했거든요.
어? 어디서 저렇게 또 시구를 하셨어요? 아, 그렇군요.
네.
야, 또 한 번쯤은 <laughs> 시구 전에.
심지어 이때도 빨간 치마 던졌었어요. 빨간 치마를 갖고 오는, 네, 시, 빨간 치마를 던지고 시구하는 조건으로.
어. 아, 그렇군요.
아.
네.
아, 저기 인기의 척도잖아요. 시구 할래 안 하느냐인데 시구까지 한 우리 한가빈 씨를 모시고 저희 함께하고 있습니다.
네. 맞아요.
근데
네.
네.
아까 찬웅 씨의 소개를 들으니까 이미 그 싹이 보인다고 할까요?
네.
중학생 때 이미 기획사 연습생으로 출발하셨어요.
아, 맞아요.
네.
중삼 때 룰라 이상민 오빠의 회사에
아.
오, 진짜요?
네, 연습생으로 발탁이 돼서.
근데 약간 그 느낌이 그 김지현, 채린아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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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아,
어.
그 흐름의 느낌이 좀 있어요.
그러네요.
약간.
정말요?
예, 예, 예.
그래서 그랬나? 그래서 뭔가 <laughs> 그래서 연습생이 돼가지고 중삼 때 연습생을 하는 와중에 육 개월 정도 됐을 땐가요?
오, 있다, 있다. 예. 네네. 음.
갑자기 이제 뉴스에 이상민 오빠가 나오는 거예요.
네네. 아, 어, 저건 지금 아주 어린 시절인가 봐요. 우리 가빈 씨.
<laughs> 네, 어릴 때.
와.
완전 애기 때.
저렇게 자연 속에서 뛰어놀다가,
저 때부터 애기가 뭔가 이렇게 인기가요 보는 거 좋아하고요.
어, 이렇게 아이고.
음악 중심 보는 거 좋아하고 그러던 <laughs> 자연스럽게.
<laughs> 그랬던 그녀가 <laughs> 이상민 소속사에 들어갔는데, 예.
네, 그랬 <laughs> 네, 맞아요. 그래서 이상민 소속사에 들어가서 육 개월 만에 회사가 부도가 났어요.
아이고, 예.
그래서 뭔가 이제 앞이 캄캄한 거 있잖아요.
음, 음.
뭔가 어릴 때부터 그냥 자아가 형성될 때부터 나는 가수가 돼야 되겠다라고 했던 아이인데 그 꿈이 조금 이루어지는가 했더니 갑자기 회사가 부도가 나고 그래서 근데 또 이러고 있다가 멍, 멍을 때리고 있었어요, 그냥.
네네. 하, 바로, 예, 예, 예. 예.
그래서 그러고 있던 와중에 또 고등학교를 입학해야 된다는 거예요.
음.
그렇죠. 고등학교 가야죠.
고등학교도 가야 되는 거죠.
<laughs> 가야죠, 가야죠.
회사가 묻어갔어도 고등학교 가야 되는 거예요.
예.
근데 저희 엄마가 음, 이왕 가수를 계속 네가 하겠다는 마음이 굳혀졌으면 그냥 노래하는 고등학교를 가 그러시더라고요.
그렇죠. 음. 어, 오히려 응원을 해주셨군요.
그래서 네, 엄마가 실용음악과 고등학교가 있으니 거길 가보는 건 어떻겠냐 해가지고 실용음악과 고등학교를 가게 됐어요.
예, 계속. 예, 예. 예. 갔어요. 예. 예.
그래서 그 학교에 들어가서 뭐 발라드, 재즈, 댄스, 뭐 락도 배우고요.
어.
트로트 이외의 장르는 다 배웠어요.
거의 그 저절로 여- 어릴 때부터 너무 탄탄하게 그 실력이 쌓여졌네요.
음. 그러니까요. 기본기는
예.
맞아요. 저는 그냥 사실은 뭐 타고난 것도 있었지만 저는 바이브레이션 같은 것도 다 회사에서
자연스럽게.
장르마다 막. 예.
네, 다 가르쳐 주시고요.
어.
뭐, 뭐 정말 뭐 목으로 하는 바이브레, 성대 바이브레이션, 배로 하는 바이브레이션, 뭐 여러 가지 다 배우고 그 정도로 이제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예, 예. 예. 음.
이렇게 기계적으로 학- 학습이 된 가수라고 생각을 하는데 아무튼 그렇게 하고 있다 보니까 너무 안 맞는 거예요.
음. 아, 그래요. 또 여러 가지.
또 안 맞아요.
예.
<laughs> 안 맞아요.
그래서 결국은 트로트?
뭔가 이게 이게 안 맞다 보니까 이거 어떡하지 어떡하지 고민을 또 하고 있었어요.
예. 예.
근데 뭔지는 모르고 그러다 보니까 그냥 아, 나는 노래가 안 맞는구나 라고 생각을 했어요.
아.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냥 대학교를 진학을 해야 되는 거예요. 또 고등학교를 고등학교를 진학을 해서 이게 안 맞는구나 했는데 곧 대학교를 또 진학을 해서 일본어과를 진학을 했어요.
예, 예. 일본어 거예요?
네,
어, 전혀 다른
어.
일본어과.
곳으로.
그러다가 이제 대학생 트로트 가요제라는 곳에 엄마가 나가서 등록금을 벌어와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자연스럽게 그냥 등록금을 벌러 나갔다가 트로트 가수를 하면 어떻겠냐라는 제안을 받아서 트로트 가수의 꿈을
<laughs> 아, 그렇군요. 진짜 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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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서 트로트까지.
네, 맞네요.
예. 오늘 저희가 저기 아침 라이브 챗 함께하고 있는데요. 문자 잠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팔오구오 님, 꽃바람, 꽃바람, 꽃바람 타고 대박나요 하시면서 응원합니다.
예. 음. 꽃바람.
요거, 네.
네네네. 자, 우리 김유희님께서는 벌써 또 삼행시를 보내주셨는데요. 우리 한가빈 씨가 운을 좀 띄워주세요.
네, 한,
한가빈은 가만히 있어도 빈자리 있어 내 마음에 하면서 항상 꽃길만 걸으시고 건강하시고 늘 응원합니다라고 이렇게 뒤에.
가, 빈. <laughs> 우와.
그러니까 빈자리가 있으니까 항상 찾아오시라는 그런 얘기인 것 같아요.
네.
어, 우리 소리종사님 것도 소개 좀 해드릴까요?
네.
네.
예.
어, 가빈양 어서 와. <laughs> 벌써, 벌써 꽃바람을 몰고 오면 어떡해?
<laughs> 예, 예.
아직 겨울도 안 왔는데
세상에,
아, 저
하시면서.
예.
소리종사님 잘 알아요.
아, 알고 계세요?
아, 진짜요?
네, 강소리 언니의 굉장한 팬이시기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아. 아.
맞아요.
맞습니다.
매번
<laughs> 강소리 씨
네, 네, 네.
오시더라고요.
소환되네요.
<laughs>
예. 어쨌든 여러분 또 기다리시는 그 꽃바람은 저희가 잠시 후에 라이브로 또 들려드릴 거니까 아, 계속해서 기다려주시고요.
네.
어, 이렇게 결국은 돌고 돌아 트로트가 좋은 가빈 씨가 그래서 그 거쳐온 모든 노래들 어떤 노래든지 간에 결국은 트로트로 잘 만드는 재주가 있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네. 맞아요. 그냥 알앤비를 하고 그럴 때도 왠지 트로트처럼 들려 라고
예. 어, 그
음.
하시더라고요.
뽕필이 있는 분들이,
<laughs> 그게
맞아요.
어, 타고난 뽕필이 있는 분들이 그렇습니다.
타고났었나 봐요. 네, 네.
네.
그럼 좀 직접 한번 좀 보여주시면 어떨까요?
들어보고 싶네요.
아, 정말요?
예. 예. 어떤 거 좀 있을까요?
뭐, 어, 요즘 그러면은 저는 이제 청하 씨의 열두 시라는
예.
어, 어 진짜요?
노래를
그거를?
너무 좋아요, 그 노래.
네, 좋아하거든요, 제가.
예, 저도 좋아해요.
어, 열두 시, 열두 시, 이거 열두 시.
열두 시
예.
어, 맞아.
막 그걸 트로트로요?
<laughs>
<laughs> 네, 트로트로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
어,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떻게 벌써 열두 시, 어떻게 벌써 열두 시네. 보내주기 싫은 걸 알고 있어. How you feeling. 이렇게.
아, 우리 한가빈 씨 열두 시는 우리 어머님들이 열두 시.
와. 굉장히 아이고 열두 시가 됐네.
아이고, 벌써 열두 시네. <laughs> 잘 시간이요.
자야겠다.
어, 그런 느낌.
막. 어.
어, 혹시 저기 다른 가수 거 한 번만 더 있나요,
네.
어.
혹시?
다른 가수 거요?
예, 뭐 팝송도 좋고 뭐 다 좋습니다.
어, 그러면 비욘세 거 한번
아까 비욘세.
아, 비욘세,
해볼까요?
예, 예.
비욘세 거를 이제 고등학교 때 했던 버전은,
어, Bodies Too. 예. 트로트 버전으로. 예.
예, 고등학교 때는 저는 이제 열심히 하는데 그때 이제 뭐 Listen to the song <laughs> 뭐 이런 식으로 Listen, oh listen, I am alone at the crossroad 이런 식으로
어, 예. 아,
와.
해가지고 왠지 저는 이제 이게 알앤비 필이라고
오.
예.
생각했는데 트롯 필이라고 얘기해 주시더라고요.
아니, Listen 아까 한 소절 딱 짧게 들었을 때 그때 좋았어요. 예, 그래서 그렇게 좀 챙겨주시고요.
<laughs>
자, 여러분 베스트 댓글 선정하니까 댓글 문자 많이 많이
네.
음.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아, 근데 지금 그 기획사 대표분께서 아, 혹시 저기 지금 막 바깥에서 찍고 계신
네.
어, 사진 막 찍고
저분이신가요?
네네네,
계시는 아.
아, 예.
맞아요.
저분께서 <laughs> 처음에 노래보다도 연기 얘기를 하셔갖고 많이 좀 당황하셨다고. 그건 어떤 얘기예요?
맞아요. 사실 저는 기획사 오디션 처음으로 노래를 안 부르고 합격을 했어요.
오.
네, 네, 네네네.
아, 그래요? 지금 소속사. 예.
노래하는 거를 안 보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자꾸 이제 대화를 시도하시는 거예요, 저하고. <laughs> 그래서 왜 자꾸 이렇게 대화만 하실까 했더니 이 친구가 연기를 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가 없는가를 보신 거더라고요.
어.
네, 그래서
음.
그래서 어땠대요? 이때요, 어때요?
저한테 계속 여러 번 거듭하신 말이 대화를 하다가 중간에 갑자기 연기를 할 수 있을까? 막 이런 <laughs> 혼잣말 있잖아요.
아.
어.
연기는 해봤나? 막 이러면서.
아, 그러니까 대표님은 내가 볼 때는 노래도 일단 하는데 연기까지 일단 빅피처를, 큰 그림을 이렇게 좀 그리고 싶으셨던 모양이에요, 약간.
네. 맞아요. 그
지금 여기 그림
아, 그렇군요.
아.
네, 저 연기하는
연기하는 모습.
아, 연기하는 저
네.
모습이고요.
어디에 나온 모습인가요, 저게?
엠비씨 서프라이즈, 신기한 티비
아, 세상에.
아.
서프라이즈에서 연기하는 모습이고, 저희 대표님이 서프라이즈를 통해서 장윤정 선배님과 박상철 선배님을 키워낸 대표님이세요.
어. 예.
그래서 저도 자연스럽게 서프라이즈를
오.
어.
해야만 하는 거예요.
좋네요, 좋네요.
네. <laughs> 저희 회사에 들어오면 서프라이즈는 기본적으로 이제 하고 가는 그런, 네, 그런 커리큘럼이 있는 거예요.
대단합니다. 네. 거쳐가는.
<laughs> 그래서, 그래서 저도 이제 서프라이즈를 지금 계속 삼 년째 하고
아, 너무 멋있, 좋은데요?
어.
아,
있어요.
저도 그거 참 즐겨보는데요.
그렇군요.
그때 낯이
네네.
네, 그렇죠.
익어요. 예.
아,
근데 그 서프라이즈 같은 경우에는요, 좀 연기가 또 남다르거든요.
맞아요.
왜냐면 또 이렇게 표정도 좀 이렇게 좋아야 되고, 뭐 어떻게 연기 노하우가 있을까요?
네. <laughs> 있어요.
어, 있어요?
서프라이즈 있어요. 저는 이제 그동안에 사실 이제 드라마를 굉장히 좋아하는 친구라서 드라마 연기를 가서 하려고 노력을 했는데 그거 아니야?
어. 네.
또 이렇게 <laughs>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서프라이즈 연기가 따로 있구나. 예, 예, 예.
따로 있더라고요. 그래서 왜인가 하면은 이제 십 분 만에 스토리를 하나를 전달을 해내야 되기 때문에 사실 이제 저는 가장 많이 하는 역할이 놀라운 연기.
어떻게 하나요? 예. 놀라는 거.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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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서프라이즈이기 때문에 항상 놀란 애가 필요해요.
그렇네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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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모든 스토리에 놀라는 게 필요한데 예를 들어 이런 거
어, 어떻게 해야
예, 예, 어떻게?
있잖아요. 뭔가 항상 혼자 놀라지 않아요.
예,
예.
서프라이즈는 같이 놀라거든요.
같이, 같이, 저도 같이
같이 놀아요.
네, 같이 놀라는 게 있어요.
놀래요.
그러면 이렇게 뭐 갑자기 이제 오라버니를 보고 놀란다 생각해보세요.
예, 하나, 예, 하나, 둘.
하나, 둘, 셋.
<laughs> 저게 뭐야?
어, 어떻게, 어떻게, 어, 저, 저, 얼굴이,
<laughs> 저게 뭐예요? 아, 이걸, 이걸 보여드려야 되는데 진짜.
막 옆 사람 때리기도 하고 막 웬일이야, 웬일이야 막 계속 이렇게 놀라야 돼요.
어, 어, 아니.
아, 어, 짧은데 굉장히 어, 아까 그 저기 트로트 쪽보다 요거 개인기 삼아가지고 <laughs> 어디 가서 하시면 빵빵 터질 것
네. 그래야 나레이션이 나가지요. 그래서
괜찮은 것
저도 가고
같습니다.
같아요.
싶네요, 서프라이즈. 저도 잘하죠.
예, 아.
네.
아, 저기 어필해보세요, 대표님한테.
알겠습니다.
계속
<laughs>
<laughs> 그러니까요.
웃어가지고, 네.
예.
자, 이제 한가빈 씨 하면 명품 몸매로 되게 유명하잖아요.
네. 아이고, 네.
너무 날씬하신데 몸매 관리 어떻게 하시는지 궁금해요.
아유, 사실 저는 굉장히 평범한 몸매였어요.
음.
평범한 몸무게에 많은 분들이 그냥 보통이네 라고 생각을 할 정도의 몸매였는데
오.
네.
매니저분들 눈에는 성에 차지 않았나 봐요.
어.
그래서 살 빼고 와! 막 이런 얘기 너무 많이 들었었거든요.
음.
그래서 노이로제가 걸릴 정도로 살을 열심히 뺐는데 그게 잘 안 돼요.
예, 예.
사실은 많은 분들이 공감하시겠지만 잘 안 돼요.
지금 저 한가빈 씨죠?
네. <laughs> 그러다가 이제 제가 아, 방법은 한 가지뿐이다.
<laughs>
운동을 해야 되겠다.
예.
어.
그래서 연예인분들이 많이 말씀하시는 닭가슴살을 먹으면서 운동을 했어요.
음,
근데 두 달 동안 닭가슴살을 하루에 사백 그램, 이게 손바닥만한 게 백 그램이거든요. 보통 여자분들 손바닥만한 거.
음, 네네.
그거를 하루에 네, 네 개를 먹으면서 제가 운동을 공복에 두 시간씩
어, 세상에.
와,
피티를 받으면서 그렇게 두 달을 하니까 체지방이 십 킬로그램가 빠지고 근육이 팔 킬로그램가 붙더라고요.
어.
와.
오.
네, 그렇게 해서 데뷔를 하게 됐죠.
그렇군요. 예, 참 지금 이렇게 허허실실 잘 웃고 계시지만 정말 뒤에서 그 대단한 노력, 아, 이게 있기 때문에 지금의 한가빈 씨가 있는 것
너무 힘들었을 것 같아요. 어.
네.
같습니다. 자, 채팅창에 뭐 계속해서 들어오기 때문에 잠깐 소개해드리면서 가겠습니다.
네.
우리 김효철님께서 티온세라고 이제 어, 티온세 좋네.
어. 트로트 비욘세.
티온세, 트로트 비욘세, 티온세 한가빈 화이팅 이렇게 보내주셨고, 네.
트로트 괜찮네요. 어. 네, 사랑정연님, 한가빈 씨 반갑습니다. 꽃바람이 불어와서 온 세상 꽃이 필 것 같아요.
음.
꽃바람 불고 있는 한가빈 씨 좋은 라이브 기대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아, 문자로 공이삼공님께서 함께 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미스트롯 여신 가수 한가빈님 나오셨네요. 환영합니다. 노래 잘 들었습니다.
어,
여신 나왔습니다.
아우,
여신.
네.
네네.
감사합니다.
김유희님 미스트롯 보고 팬이 됐습니다.
음.
한가빈 씨 활약 기대할게요. 항상 건강하시고 늘 응원합니다.
아우,
하시면서 주셨습니다.
네네.
감사합니다.
정현주 씨 것까지만 소개를 좀 해드릴까요? 웃는 미소가 한막 웃음이라 좋으네요.
네.
기분 좋아지네요. 라고. 근데 진짜 저희도 보니까
음.
네.
입이 좀 시원하게 크시잖아요.
네.
이게 시원하게 웃으시니까 어, 너무 기분이
맞아요. 치아도 너무 예쁘죠. 어.
<laughs> 네, 많이 드려요.
좋아지. 그런 얘기 가끔 들으시죠?
네, 웃는 거 빼면 볼 거 없다고.
아, <laughs>
<laughs> 사실 이제 웃는 게 굉장히 트레이드 마크처럼 돼가지고
아, 그래요.
어.
많은 분들이 참 웃는 게 보기 좋다라는 말을 많이 해주세요. 그래서 저도 뭔가 그래서 기분 좋아서 더 웃게 되고 그래서 그런 것 같아요.
음. 네네.
그래서 오늘도 또 웃는 모습이 좋다고 말씀해 주시니까 더 웃어야 되겠어요.
아, 좋아요. 아, 그럼요, 그럼요. 아침이잖아요, 게다가.
<laughs> 네.
그니까요.
우리가 웃는 얼굴에 침 못 뱉는다고 진짜 웃으면 뭐든지 다 보기가 좋고 더 예뻐 보이는 것 같습니다.
어.
네.
네.
자, 이제 시간이 좀 많이 가서요. 마지막으로 우리 한가빈 씨 앞으로의 목표, 뭐 버킷리스트랄까요? 뭐 있으세요?
네. 아, 사실 이제 요즘에 미스트롯 같이 나왔던 우리 트로조에도 나왔던 뭐 한다미 언니, 김양 언니, 뭐 또 현정이, 우현정 뭐 이렇게 두루두루해서 미스트롯 나인이라는 콘서트를 계속 하고 있거든요.
네네네네. 네네네. 아, 그러시군요.
근데 사실 이제 합동 콘서트이다 보니까 하다 보니까 좀 욕심이 생기더라고요.
예. 음.
단독
음.
음.
콘서트를 하고 싶다라는 욕심이
아.
아, 예, 예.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언젠가는 단독 콘서트를 하는 그런 그럴 만한 가수가 빨리 되고 싶다라는 뭔가 동기부여가 많이 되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뭔가 긍정적으로 더 살게 되고 요즘에 정말 아까도 말씀해 주셨듯이 굉장히 웃는 모습이 예쁘다 이런 식으로 칭찬해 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생겨서 그 힘입어서 좀 더 열심히 밝은 기운으로 하다 보면 좋은 일도 생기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네네. 네네네.
그래서 뭔가 거창하게 얘기를 하기보다는 지금 같은 모습을 또 긍정적으로 계속 열심히 하는 가수가 되고 싶어요.
네네. 예, 정말 한가빈 그 이름으로 정말 우뚝 서시기를 저희도 응원을 하면서 우리 지금까지 트로테이너 트욘세, 트욘세, 예, 우리 한가빈 씨와 함께 했고요.
네. 네.
저희는 다음 주 트로조 시간에는 아, 가수 진달래 씨 모시고 또 재밌는 이야기, 아, 멋진 무대로 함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생방송 아침엔 코너 트로조. 자, 한가빈 씨의 꽃바람 청해 들으면서 저희 인사 한가빈 씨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네. 이거 청하신 분들 많기 때문에 저희도 기대가 됩니다.
어, 그러니까요.
네.
네.
자, 라이브로 꽃바람 청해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